중도를 표방하는 점잖은 넥타이맨 논객들이 이 검사들을 향한 비판을 하는 사람들을 보고 감정적이라고 얘기를 해. 아유, 얘네들은 너무 감정적이야. 검사들을 잘 달래서 특검 수사를 하게 해야지 이러면 어떡하냐고 자기들만 점잖은 것처럼 얘기해요. 매번 검사에 대해서만 이거를 인정을 해줘요. 그 점잖은 중도를 표방하는 넥타이맨 논객들.
그게 대한민국의 기회주의의 역사입니다.
기회주의요?
일제강점기 때 윤봉길 의사가 일본 제국주의에다가 폭탄 던지니까 그 왜 감정적으로 폭탄 던져? 말로 설득하지.
그렇지.
그런 이야기하고요. 민주화 운동할 때 저희가 땅돌 던지니까 그 이야기 하는 겁니다. 왜 돌 던져? 말로 하면 알아듣는데.
맞아.
말로 하면 알아듣는 인간들이 총칼 들고 쿠데타 합니까? 말도 안 되는 이야기예요.
예.
중립 중도라는 거 하는 것은 핵심을 가지고 제대로 꿰뚫어보고 모든 것들을 다 포괄한다는 뜻이지 양비론적으로 양쪽 다 틀렸다 이런 이야기 하는 게 아니에요.
그렇지.
논객이 아니에요, 그거는.
근데 그런 분들이 대한민국 미디어에서는 굉장히 점잖고 합리적인 사람들로 대우받습니다.